최첨단 기술이 집안 청소를 혁신하는 LG전자 코드제로 로보킹 AI 올인원 B95AWBH는 엘지물걸레로봇청소기 중에서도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강력한 10,000Pa 흡입력과 4단계 조절 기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며 흡입과 걸레 겸용 청소 방식을 동시에 지원해 깔끔한 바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동, 예약, 터보, 지그재그 등 다양한 청소 모드와 회전식 작동 방식으로 효율적이고 정밀한 청소가 가능하며 1시간 50분의 긴 사용시간과 5시간 충전시간으로 넓은 공간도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마트 기능인 예약 청소, 마이존, 오토물걸레 리프팅으로 사용자 맞춤형 청소가 가능하며 배송이 빠르고 사용이 간편하다는 고객들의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집안의 청결을 책임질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